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구정 명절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월 둘째 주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성도인 우리에게는 지금이 구정 명절이라는 사실보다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주일 아침이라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를 하나님 사랑 안에 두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주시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아멘. 여러분, 언제부터인지 우리가 이 새해가 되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아주 정겨운 인사를 합니다. 저 역시 제가 이 바깥에서 만나는 분들에게 그렇게 인사를 나눕니다. 누구에게든지 이렇게 복을 빌어주는 마음은 그 사람에게 가장 따뜻한 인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도는 이 세상 사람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엄청난 하늘의 복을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도들끼리 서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하는 것처럼 민망한 것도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주변의 교회 외에 그냥 삶 속에서 만나는 분들에게 우리가 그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하죠. 그런데 성도들끼리 이렇게 인사하는 것은 좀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인 우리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택해 주시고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고 우리는 그 복을 받은 자들인데 그런 성도들끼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하는 게 얼마나 민망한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정말로 이전에 관심 없었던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이 세계 부자 랭킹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세계에서 돈 많은 이 부자들 랭킹 십 위를 제가 찾아봤는데 현재 공식적인 세계 부자 일 위는 그 테슬라 자동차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현재 자산이 삼백일 조입니다. 그리고 이 위는 베르나르 아르노라고 하는 이백팔십 조를 가진 사람이고 그리고 삼 위는 제프 베조스라고 아마존의 씨이오인데 백오십이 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 위는 래리 앨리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백사십삼 조입니다. 오 위는 워렌 버핏 백사십일 조, 육 위는 빌 게이츠라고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이 빌 게이츠가 백삼십구 조를 가지고 있고 현재 세계 부자 순위의 육 위에 있습니다. 참고로 삼성그룹 회장 이재용이 십삼 조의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삼백일 조가 굉장히 많은 돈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감이 오시나요? 저는 이번에 이 조사를 하면서 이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사람이 저보다 재산이 많다는 사실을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굉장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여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세계 부자 일 위에서 오 위 정도 하는 사람들이 만났어요. 만났는데 이 사람들이 서로 올해 대박 나세요. 새해에는 꼭 돈 많이 벌고 성공하세요 라고 인사할까요? 그런 이 세계 부자들끼리 만났을 때는 절대로 그런 인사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이 세상 부자 랭킹 십 위 안에 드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와 지금 현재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과 어떤 게 더 클까요? 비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절대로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과 이 세상의 그 어떤 부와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복을 받은 성도들끼리 서로 새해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하는 게 얼마나 민망한 것인지 여러분들 감이 오세요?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세계 부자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서로 다른 복된 인사를 나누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보통 이 구정명절 연휴 동안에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나고 같이 식사하고 또 부모님께 세배하는 그렇게 너무나 정겹고 아주 즐거운 날이지만, 사실 그러한 가정의 행복과는 전혀 상관없이 이 연휴를 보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명절 연휴 때 언제부터인지 그냥 한국을 떠나서 외국 여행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명절 연휴 때 인천공항이 얼마나 복잡한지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반대로 명절 연휴 내내 홀로 외롭게 적막하게 집에서 혼자 라면 끓여 먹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이 가족들과 함께 명절 연휴를 행복하게 보내는 동안 이 기나긴 명절 연휴 기간이 고통의 시간으로 다가오는 사람들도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권사님은 이번 명절이 시작되기 바로 전날 그 둘째 딸이 말기암 판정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팔십이 넘으신 이 권사님은 아직도 건강하신데 정작 지금 오십 대인 딸이 죽음의 문턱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명절 연휴가 끝나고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이 둘째 딸의 수술이 잡혀 있는데 지금 그 날을 기다리고 있는 그 권사님에게 지금 이 명절 연휴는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아마도 제 추측으로는 지난 팔십 평생 동안 가장 견디기 힘들고 가장 길게 느껴지는 명절 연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말기암 판정을 받은 딸과의 좋은 시절과 또 나빴던 모든 일들을 다 되새기면서 아마도 가슴을 찢고 아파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명절 연휴 기간 동안 앞으로 먹고 살아야 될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어려움 속에서 걱정을 하면서 이 명절 연휴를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각자 이 연휴가 다가오는 그 느낌과 또 감정과 그 모든 것이 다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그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 마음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지금 이 순간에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일서 이 장의 내용을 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 장 일 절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일 절부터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지난주에 제가 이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설명하면서 우리에게 우리의 대언자이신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사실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대언자로 번역된 원문의 헬라어가 파라클레톤이란 단어이고 이 단어는 요한복음에서 보혜사로 번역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유일한 대언자이시면서 동시에 우리의 보혜사이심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어지는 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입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요한일서는 전체적으로 이 영지주의 이단들을 경계하고 성도들이 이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쓴 편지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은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화목 제물로 오신 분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한 인성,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사실을 지금 성육신 하신 사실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를 위해 대속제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여러분, 요한은 너무나 아주 기본적인 논리를 통해서 이 영지주의자들의 이단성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성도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그 성도가 진짜 예수님을 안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고 있다고 말하는 자들이 정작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있다면 그들은 거짓말하는 자들이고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그 안에 계시지 않은 가장 명확한 증거다라고 지금 요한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당시 교회를 혼탁하게 하던 영지주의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예수님의 계명이 무엇인지조차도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요한은 아주 이렇게 명확한 분별의 기준을 교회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한은 예수님의 계명이 무엇인지 아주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요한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와 말씀을 지키는 자를 같은 의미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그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이 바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시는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엄밀히 말하면 성경 육십육 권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의 계명을 한 줄로 줄이면 바로 하나님 사랑이고 이와 같은 이웃 사랑으로 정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계명의 핵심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새 계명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계명에 대한 말씀은 오로지 이 요한복음에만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지금 이 요한일서 편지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새 계명에 대한 사실을 강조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아는 자들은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사실을 너무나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안다고 떠들던 그 영지주의자들의 삶에는 그 어떤 하나님의 사랑도 찾아볼 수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요한은 요한일서 편지를 통해서 당시에 이 영지주의 이단들을 분별해내고 또 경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확한 분별법을 제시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말씀은 영지주의 이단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 교회 안에 있는 가짜들을 구별하는데도 너무나 명확한 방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사실은 지금 교회 안에서 누구보다도 교회를 오래 다니고 누구보다도 교회에서 앞장서면서 주도권을 가지고 교회를 이끌고 있는 많은 교회 중직을 맡은 사람들 가운데 이 말씀으로 비추어 보면 가짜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입니다. 입으로는 본인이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의 눈빛과 말투와 삶과 마음에 그 어떤 하나님의 사랑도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고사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 즉 성경에 대해서도 그 어떤 관심도 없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매주 강단에서 복음을 선포한다고 하는 목사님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보기 힘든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어느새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목사들, 장로들, 권사들이 또 교회 안에 집사들이 교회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세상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지금 너무나 분명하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없다면 그 안에 진리신 예수님이 없는 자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마음속에 혹시 머릿속에 어떤 누구를 떠올리고 계신가요? 제가 이 시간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다른 사람 떠올리지 마시고 본인 자신부터 이 말씀에 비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정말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있는지, 또 내 안에 주님께서 계신 것인지 이것부터 점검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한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새 계명은 사실 오래전서부터 있었던 계명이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새 계명, 그리고 계명의 가장 중요한 것들을 다시 한번 말씀하실 때 이 모든 이야기들은 이미 모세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신 옛 계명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이렇게 분명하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모세를 통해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옛 계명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 계명을 새 계명이라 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요한은 지금 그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계명이 지금도 우리에게는 새 계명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 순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이웃과 형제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옛 계명이지만 매 순간 성도에게 비춰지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이 계명이 현재 우리에게도 진행되고 있는 새 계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다음 이어지는 말씀에서 영지주의자들의 이 비도덕적인 삶의 모습으로 그들이 진리에서 벗어난 자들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나. 여러분, 요한은 지금 너무나 분명하게 형제를 미워하는 자인지 형제를 사랑하는 자인지를 보면 그가 진짜 빛 가운데 있는 자인지 어두움에 있는 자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다고 이렇게 대비를 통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삶 속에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들, 다시 말해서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은 자신들이 어둠 속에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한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아멘. 형제를 미워하는 자들은 어둠 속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 어둠에 있는 자들은 자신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갈 곳조차 알지 못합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그 어둠이 그들의 눈을 멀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그들이 자신들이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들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보면 그들은 너무나 불쌍한 영혼들입니다. 그러나 실상 이들은 교회 안에서 성육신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믿지도 않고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고 예수님을 배반하도록 이끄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교회 안에서 용납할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행여나 여러분들 중에 이런 자들도 우리가 사랑으로 끌어안아야 한다라고 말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기뻐하지 않는 이 불의조차 끌어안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이것이 진짜 사랑이라고 주장하는 이 마귀의 게임에 넘어가지 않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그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 때문에 이 땅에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이 불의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을 주고 계신 사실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깨달은 성도들은 비로소 자신에게 주어진 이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 자신 안에 있는 이 불의를 심판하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제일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방해하는 그 불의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우리 삶 가운데 고난과 고통을 허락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참 성도들은 그들에게 주어지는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불같은 시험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 안에 불의를 심판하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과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남은 명절 연휴 행복하게 잘 보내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 안에 온전하게 가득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